마음의 태도가 노화를 바꾼다. 한 노인이 젊은 제자에게 물었습니다.
어떻게 하면 나이 들어도 마음이 젊고 건강하게 살 수 있을까?
좋은 음식과 운동을 꾸준히 하면 되지 않을까요?
노인은 미소 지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.
그것도 중요하지만 마음가짐이 가장 큰 열쇠란다. 낙관적이고 감사하는 마음, 호기심과 배움의 열정이야말로 진짜 젊음을 유지하는 비밀이지.
그때 노인은 손에 작은 화분을 들고 말했습니다.
마음이 시든 사람은 꽃도 시들게 보이지만 마음이 활짝 핀 사람은 늙은 몸에도 꽃이 피는 법이란다.
제자는 깨달았습니다. 나이보다 중요한 건 몸이 아니라 마음이라는 걸.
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. 몸은 늙어도 마음은 늘 새롭게 가꿀 수 있습니다. 매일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호기심을 잃지 않고 새로운 것을 배우며 작은 기쁨에도 웃을 수 있는 사람은 시간이 흘러도 마음이 젊게 살아갑니다.
늙음은 피할 수 없는 사실이지만 노화 속에서도 생기를 느끼는 사람은 삶을 꽃 피우는 법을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. 오늘 내 마음을 활짝 열어보세요. 내 안의 젊음이 꽃처럼 피어날 테니까요.